서울까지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광역교통망이 잘 발달되어 신세계푸드, 하이트진로, 오비맥주 등 물류중심 기업이 있으며 SK하이닉스, 컨티넨탈과 같은 대기업 및 중소기업이 있고 사업체 및 종사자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어서 일자리 또한 풍부합니다. 84타입은 4가지 타입으로 타입마다 다 다르게 세분화되어 있습니다. 84C 타입은 3베이 구조로 알파룸을 추가하여 서재나 작은 방으로도 활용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유상 옵션으로는 현관 중문, 현관 창고, 안방 슬라이딩 붙박이.